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예, 데브티비 Kenu 허광남입니다. 어, 오늘은 <clears throat> java하고 node.js로 thumbnail을 만드는 음, 예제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아, 그 방금 따끈따끈하게 만들었고요. <laughs> 어, initial commit, 예, 이렇게 하면 어, 어, 여기에 그냥 처음 commit이고요. 그 다음 commit이 어, node.js로 예, 이렇게 예, 강아지 그림을 어, 이렇게 만듭니다. 예. 그 다음 음, 코드는 굉장히 짧아요. 예. 샘플 코드이기 때문에 음, 이거를 실제로 사용하려고 하면 어, refactoring 하셔서 함수로 만들어서 여기 hard coding된 요 예, 경로, 요 경로를 이렇게 바꾸어 주시면 될 거예요. 어, 피엔지 파일을 이제 제이피지로 바꾸고, 그 다음에 웹피라고 어, 용량이 매우 작은 그 파일입니다. 야, 요 용량이 매우 작은 파일을 이제 사용하면 되는데, 예, 요것을 이제 사용하게 되면, 음, 잠깐만요. 어, 용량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어요. 샘플 돌리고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차근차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예, 일단 그 제가 채팅이 안 보여가지고 채팅을 좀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입니다. 아, 아, 예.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어, 이거 라이브 방송 다시 보기 남겨, 예, 다시 보기 남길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근무 마치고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어, 일단 그 이렇게 그 두 번째 commit까지 봤는데 node.js 코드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예, java로 어, 사용한 거는 이렇습니다. java로 했을 때는 예, 이렇게 예, 만들어지고요. 어, java 코드가 Node보다는 조금 더 깁니다. 예, java 코드가 Node보다는 조금 더 길고 <laughs> Node가 워낙 예, 짧으니까 <laughs> 그 다음에 예, README로 이렇게 했는데 어, 샘플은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 그 이 샘플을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d 그 다음에 git 폴더에 가서 cd git 폴더에 가서 어, 지금 예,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git clone 하고요. 어, 이렇게 붙이고 어, 지금 폴더가 있으니까 어, thumb라고 thumb이라고 이렇게 폴더 만들어 가지고 이쪽으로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코드를 다 받아왔고요. 그 다음에 씨디하고 thumb라고 이렇게 폴더로 들어가면 예, 이걸 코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Visual Studio Code로 한번 보고 예, 이렇게 코드로 보면 이미지는 이미지는 여기 그 dog 점 피엔지 예, 개죽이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java 코드는 예, 이렇게 main에 thumbnail example 해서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dog 피엔지 파일을 읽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예, 어, 제이슨 점 제이피지 파일로 아웃풋 폴더에 이렇게 남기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동작하는 코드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이미지 파일 읽어온 걸 이렇게 넘겨주면 사이즈를 백, 예, 백, 어, max size거든요. 예, 이렇게 정해주면 어, to file에서 파일로 이렇게 아웃풋 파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냥 예, 로그 하나 찍고요. 요렇게 된 게 어, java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node에 들어가면 예, node는 index 점 js 요 파일 하나고 마찬가지로 그 이 파일 dog 점 png 파일 읽어서 어, dog 예, anthem 점 jpg 파일로 남기고 어, JPG 파일이 필요 없으면 요 라인은 어, 주석 처리를 해도 됩니다. 예. 근데 일단 파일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그래서 일단 요 코드는 남겨놨습니다. 예, README 파일에 이렇게 예, 적어 놓긴 했는데 예, 뭐 npm install하고 그 다음에 예, run 이렇게 하면 파일이 생깁니다. 일단 여기부터 해볼까요? 예, index 점 js 이거 선택하고 오른 버튼 눌러서 예, 여기에 이렇게 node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npm i 이렇게 해주면 npm i 해주면 예, 라이브러리를 가져왔고요. <clears throat> 어, 용량은 라이브러리 용량은 대략 어, tail 해주면 오십칠 메가, 예, node modules에 오십육 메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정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실행을 하게 되고요. 어, package 점 json 보면 예, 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image thumbnailer 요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sharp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WebP라는 포맷을 예, 만들기 위해서 가져온 음, 라이브러리입니다. 예, 만들어졌고요. 아, 아, 그 만들어진 게 아니고 만들겠습니다. node하고 index 점 js 이렇게 해주면 node 파일이 실행이 되고 여기에 파일이 만들어졌어요. 예. 원본은 이런데, 원본은 이런데, 원본은 이런데 여기에 어, JPG 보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WebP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어, java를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java를 실행을 해보면 어, thumbnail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thumbnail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run 이걸 클릭을 해주면 실행이 에, 되었고 금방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예, JSON 보면 예, 이렇게 아웃풋이 만들어졌습니다. 용량을 비교해 보면 <clears throat> PNG 파일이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PNG 파일 요거를 Finder에서 이렇게 보면 파일 용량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어느 정도로 어마어마하냐면, 예, 여기 이미지 사이즈가 칠백오십 킬로바이트고요. 어, 크기는 어, 뭐야, 오백칠십육에 칠백칠십인데, 오백칠십육에 칠십인데, 어, 용량은 이제 칠백오십이 되고요. 아웃풋으로 들어가서 예, java로 만든 거를 보면 예, 삼 킬로바이트로 확 줄었어요. 해상도는 많이 줄었죠. 예, 해상도는 많이 줄었는데 예, 용량은 이제 어마어마하게 줄었고요. 제이피지를 보면 어, Node로 만든 거를 이렇게 보면 십사 킬로바이트가 됩니다. 십사 킬로바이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웹피를 보면, 웹피를 보면 예, 일 킬로바이트밖에 안 돼요. 제이피지하고 웹피하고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어, 그 파일을 업로드 했을 경우에, 파일을 업로드 했을 경우에 오리지널을 이렇게 남겨두고요. 오리지널을 바로 이렇게 그 브라우저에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아웃풋으로 이렇게, 어, 사이즈가 줄어든, 어, 이걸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어, thumbnail을 이용하게 되면, 음, 그 네트워크 트래픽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thumbnail 사용해서, 어, 그 이미지 관련돼서 그 웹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면 이렇게 thumbnail 만드는 작업은 필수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조금 더 살펴보자면, 예, java로 thumbnail 이렇게 generator라고 검색을 하면 GitHub에 이렇게 thumbnail generator, 예, thumbnail, 에, Thumbnailator에서 터미네이터 비슷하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 있는 어, 문서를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node.js로 node.js로 thumbnail generator 이렇게 해주면 여기 node thumbnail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 node thumbnail 이렇게 나오고 어, 뭐 비슷한 것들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 Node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러리 이슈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npm trends라는 데서 node, 어, node thumbnail 이렇게 검색을 하면 예, node thumbnail하고 그 경쟁 관계에 있는 것들이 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아까 구글에서 검색될 때는 node thumbnail이 검색이 됐는데 트렌드 사용률을 보면 다운로드 받은 그거 카운트를 보면 이미지 thumbnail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 node에서 사용할 때는 이미지 thumbnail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미지 thumbnail에 대한 GitHub 사이트가 있고요. 이 GitHub 사이트에 들어가면 여기에 사용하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보면 예, 에프에스 어, 뭐 read file하고 file stream하고 옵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여기 있는 옵션을 참고를 해서 어, 지금 제가 어, 방송을 통해서 공유하는 그 내용을 이렇게 customizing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음, 그 작업을 해 본다고 하면 조금 더 작업을 해 본다고 하면 어, thumbnail 여기에서 여기가 어, 오른 버튼, 아, 요거는 개죽이는 죽이고 오른 버튼 눌러서 여기에 어, refactor 하고요. Refactor하고 local variable로 이렇게 에, extract local variable로 어, 이게 input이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예, 오른 버튼 눌러서 어, refactor에서 요게 아웃 아 extract local variable 해서 어, output 어, 이라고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를 이렇게 밖으로 위로 올려주고요. 그러면 어, 파일 어, 예, 그, 예, 여기 있는 내용을 여기 있는 내용을 어, 잠깐 요 두 개를 밖으로 더 뺄게요. 예. 위로 올려서 밖으로 더 빼고 try부터 여기 예, 예, try 구문을 이렇게 method로 뺍니다. Refactor에서 extract method, 그 다음에 여기가 어, get thumbnail 예.
이렇게 하면 get thumbnail이라고 하는 어, 함수가 아, method가 이렇게 뽑혀 나오고요. 여기에서 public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예, 어렵지 않게 예, method를 이렇게 뽑아낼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오리지널 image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resized image가 이렇게 있어서 음, 코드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맞춰줘야 되겠네요. 이거는 그냥 뭐 없애도 될 것 같아요. 주석이 없어도 될 것 같고, 예, 어, 이렇게 해서 어, 만들어 봤고요. 어, 또 하나 재밌는 거는 뭐냐면 음, 이 코드에 어, 이게 파일을 아웃풋하는 게 없거든요. 예, 파일을 아웃풋하는 게 없어 가지고 이 코드를 어떻게 어, 그 파일을 아웃풋으로 바꿀지 이렇게 그 궁금하다고 하면 그 챗지피티 이용해서 어, 아웃풋 파일 어, 파일 그 아웃풋 파일 그 doc 점 and thumb 점 제이피지로 음, 어, 만드는 코드 추가해줘. 이렇게 해주면 예, 이렇게 해서 <laughs> 코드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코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요거 코드를 참고를 해서 어, 작업을 하시면 될 겁니다. 예, 어, 시월의 마지막 밤이고요. 예, 어, 십일월도 어, 좋은 일 많으시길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광고고요. <laughs> 그 뭐야 어, 인프런에 가면 인프런에 가면 여기에 그 제가 올린 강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음, 에이더블, 예, Kenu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예, React 에이피아이, 아, React하고 API Server 프로젝트 개발하는 요, 아, 그 DevOps 관련된, 그래서 React 개발 환경 구성하고 그 다음에 node.js로 API Server 어떻게 만들고 어, CORS 어떻게 해결하고 그 다음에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에 올리고 Nginx 올리고 무료 HTTP 음, 인증서 발급하고 GitHub Action 이용해서 씨아이씨디 자동화하는 거, 그거를 한 시간 사십팔 분 만에 이렇게 커버하는 그 강의를 올렸고요. 뭐 일 년 반 정도 됐네요. 여기에 어, 그 뭐야 어, 수강생 관리 말고 여기 내려가면 여기 내려가면 예, 여기 그 섹션 어, 에스피에이 개발 환경 구성 일까지 그 예, 미리 보기가 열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가시면 수업 자료를 다운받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고 Vue 이후에 각광을 받는 개발 방식입니다. RESTful 에이피아이에서 데이터를 받아와서
예, 이렇게 해서 수업 자료 다운받아서 어, 뭐 이렇게 보시면 이 강의 수업 자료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사실 예, 빠릿빠릿하신 분, 아, 똑똑하신 분들은 뭐 이 문서만 보고도 이렇게 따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오키 많이, 예, 오키 많이 봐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어, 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